그 나나양 친구끼리 잠은 잘 수 있지.
어. 네 여친이 개방적이냐고.
들어와. 내 집이야.
<laughs> 여러분 이거 신출하지 마요.
Hi.
<laughs>
어때? 떨려?
아니. <laughs>
<laughs>
집 같이 짓고 재니님 <gasps> 불러도 될까 다음에? 불러가지고 재니님 집 엄청 멀리 짓게 해야지.
오케이, 재니 각방. 우리 합방이지 그러면?
우리는 같은 방 쓰고 재니님은 저기 어디다 구석에다가 불러가지고 집 지을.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 오케이. 산속에 박아둘게. 아, 이거 거긴가? 그 문에서 그 여자 튀어나오는 거? 어. 아, 재밌네. 나중에 나나양한테 공포게임 많이 추천해줘야겠다. 반응이 아주 개꿀잼이네. 아, 나 나나양 저렇게 비명 지르는 거 처음 봤어 진짜. 일랑님 평타 싸기라서 좀 좋으면 안 돼.
헤헤 thank you.
아, 푸린 도현이한테 나 어제 도현님한테 이거 추천했거든.
푸린님의, 저의 친한 스트리머, 동료 스트리머 푸린님의 추천으로 파라노말 홍콩.
<laughs>
푸린님한테 카톡 보내야지. 이거 제가 지금 뺄 거임.
아, 친하지. 우리 그냥 베프지.
푸린님 수고.
<laughs> 아, 개웃기네. 며칠로 날아가는 건데.
감고 있는데?
떴어.
아니야.
난 그런 천 같은 딸 둔 적 없다. 이 천한 거사.
헤헤 thank you.
그래도 푸린이랑 다르게 루룻은 영어 좀 읽을 줄 아네.
이게 저예요. 푸린은 그냥 약간 언어를 한국어밖에 몰라. 막아줘! <laughs> 사람 살려 아저씨!
이미 가셨어.
의사 아저씨 사람 살려!
이미 갔다고.
제발! 어우 개잘해 술래잡기. 아까 내가 알았거든.
나 생각 여기까지밖에 안 했어.
여긴 것 같아. 여기지? 내 보기에 여기야.
와, 이거
뭐야, 누구세요? 다른 분인데?
어, 뭐야? 막 날아가는데?
아, 애기네. 여기야? 하나 둘 셋, 찰칵.
와.
여러분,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여기 와서 제일 먼저 한 게 빨래 널기예요. 저 새끼 언젠가 내가 죽일 거야 진짜로. 꼭 죽인다 진짜로.
플라스틱 메모리즈랑 천둥파 그렌라간 봤죠. 다. 천둥파 그렌라간. 얘들아 빨리 너희들 애니 보고 투게더에 글 남기라니까. 내가 계속 너희들 애니 추천해주잖아 빨리.
兄貴は死んだ。
신다. もういない。だけど俺の背中にこの胸に一つだけ
だけど
내 이름은 푸린. 속박 플레이가 취미이며 최고의 속박을 하는 남자. 받아라. 이것이 나의 속박 플레이다. 야, 발. 잔입하다. 푸린 나이스 JK. 마이야, 나 갱 간다.
난 죽었. 다 죽여!
야, 씨발 궁.
너 방금 그 궁이었어? 야, 잠깐.
막다. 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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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작전에 지금이야?
간다. 지금이야.
아, 이 새끼! 이 새끼!
아,
들어가, 들어가, 다이브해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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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야, 안 들어가!
아, 진짜 살려줘. 아, 다이브 하자며. 야, 이게 뭐야! 어쨌든 이렇게 고인물 스킬을 써서. 어디서 놀다 온 사람이냐 넌? 정말 달콤해. 제발 날 더 모욕해줘. 아, 운도 참 끝내주네. 마주 변태가 하나 더 늘었어. 젠장! 내가 왜?
이 형이 유일하게 공략 못하는 게 여자 맘이라던데 게임도 똑같네 키키루 키키윽.
게임장 사격총 마냥 이게
아!
<laughs> 뛰쳐나간다.
아, 저 인성질 당해요. 죽방 개맞는 중.
푸린님, 여기서 약자는 인권이 없어요. 늘 이기셔야 해요.
제발.
푸린님, 이미 끝난 것 같습니다. 포기하세요.
아주머니, 저 썸네일 각 한 번만 뽑을게요. 웃어요, 스마일. 좀만 더 가까이 뽑을게요, 썸네일. 아주머니, 저 화내시지 마시고요. 아, 이뻐요. 지금 충분히. 아니, 뭐야, 진행이 갑자기 됐어. 어우, 귀엽네, 목소리. 우리 귀염둥이. 아! 나 진짜 무서웠어. 귀염둥이 개뿔 존나 못생겼네. 하게 들려온다. 이 목조 아파트는 옆방의 소리가 끄. 벽 너머로 들려오는 요염한 목소리. 아, 야메테. 이야. 기분 좋으신가요? 메타로 군? 마치 눈앞에 그녀가 있는 듯한 착각에 빠진다. 기気持ち. 아, 아이시테루. 아, 아.